아, 예.
어떤 오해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모든 게 다 지금 예, 보도가 잘못된 거 알고 계시잖아요. 예, 그런 게 이제 재판에서 하나하나. 아, 원래, 원래 저는 예, 법은 상식이라고 예, 이렇게 대통령 국가 원수의 모든 통치 행위나 그 국정 전반에 대한 권한은 포괄적 권한이라 그래서 어디에 이렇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할 얘기는 많지만 뭐 우리 국가보안법, 헌법은 제왕적 헌법이어야 돼요. 우리나라는 지금 제왕적 대통령제는 아닙니다. 뭐 맘대로 막 뭐 대통령을 조롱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게 어떻게 제왕적이에요. 그냥 갖다 붙인 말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 대통령 보는 것도 모두 그냥 그렇게 우습게 보고 그 오 년도 못 참아서 그렇게 하니까 예, 이제 헌법이야말로 제왕적 헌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블랙리스트 이런 거는 국가보안법에 어긋난 행위를 하고 발언을 하고 그러는 분들에 대해서는 무조건 블랙리스트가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을 선정할 경우에는 에, 그, 다 그런 거는 정무적 판단이기 때문에 어떤 대통령도 예, 그, 그런 것은 또 화이트리스트고 이렇게 구별을 해야지 뭐 <laughs> 전임자가 한 것을 바꾼다. 예, 정책 노선이 틀린데 거기에 맞게 당연히 예, 각 분야에 계신 분들을 선정하는 것이, 그래서 오 년 동안 예, 그 선거 공약대로 이제 하는 거예요. 그거를 지지하지 않은 분들도 지켜보고 정말 약속대로 했는가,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역사의 평가를 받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이 좀, 예, 다 좀 호도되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구치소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님, 전 대통령님하고는 연락을 좀 취하셨었나요?
아유, 전혀. <laughs> 네, 그럴 수 있으면 좋지만 아마 대통령께서도 누군 만나시고 누군 못 만나, 못 만나고 이렇게 되면 또 불필요한 오해도 생기고 또 여러 가지 심정도 좀 이렇게 정리하시고, 네, 그런 시간을 드려야지요.
아.
아, 면회 가서 무슨 드릴 말씀이 있겠습니까? 그냥 울다가만 나올 건데 그런 시간이라도 우리가 뺏지 말고, 예, 이제 정말 여러 가지 그 왜곡됐던 부분이 잘 밝혀지기만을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마음 편안하게 해드려야죠. 예.
그럼 지금 혹시 박 전 대통령님 상태는 어떤지 좀 전해 들으신 게 있으신가요?
예, 저는 전혀 직접 전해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또 잘못되면 또 우리 쪽 변호사님도 계시고 하니까, 예, 그런 건 그분들 믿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이나 그 안에 들어가시면, 음, 그, 그, 뭐, 그 뭐라 그러죠? 혈당 또 뭐 혈압 체크를 이렇게 그 정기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아주 그 위급한 상황이 될 경우에는 이제 또 다른 조치를 취해 주신다고 그렇게 알고 있고요. 단지 그 평소에 이런 일 있기 훨씬 전부터 부신 기능 저하증에 많이 시달리고 계셨으니까 그런 것을 좀 잘 치료받으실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저희 소망이죠. 네.
참고사항 하나만 저 공지하겠습니다. 그 박근혜 대통령의 부신 저하증에 대해서 패널들이 굉장히 오류적 그 주관적 관점에서 방송을 하는 걸 보고 내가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여동생이 대통령의 부신 저하증을 알 수 있느냐는 얘기를 해요. 부신 저하증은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던 지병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여동생께서 팩트를 얘기하고 있는데 몇몇 종편 패널들이 호도된 방송을 하고 있다는 걸 보고 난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오늘 그, 어, 부신 저하증에 대해서는 어, 이,
전문의가 말씀하신 내용이기 때문에 네, 그 지금 에스엔에스에 다 자세하게 다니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정확하게 보도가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두 분 다 방청 들어가시는 건가요?
글쎄 모르겠어요.
어,
늦어서 이제 방청이 될지도 모르겠고 또 된다는 분 뭐 좀 어려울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있어서 가보려고 그래요.
아, 일단 그럼 방청권은 있을.
네.
아, 방청권이 있는 게 아니고 방청권은 저희들이 어렵다고 알고 있는데 그 어떤 분이 알려주기를 가족은 가능하다고 어떤 분이 정보를 주셔가지고 실제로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음. 가족은 네. 음.
그래서 일단 올라가 보고, 예, 그래서 그 소식을 받아가지고 급하게 오게 된 겁니다.
네, 네. 또 뭐 한 사람. 네. <laughs> 네.